남학생 네 명, 여학생 여섯 명 중에서 반장 한 명, 부반장 한 명을 뽑을 때 모든 방법의 수는 사람 몇 명이죠? 남학생 네 명, 여학생 여섯 명 합치면 총 열 명이에요. 이 열 명 중에서 반장 하나 골라주죠. 열 명 중에서 한 명 고르고요. 부반장 될 사람 남은 아홉 명 중에서 고르는 것이 모든 방법의 수예요. 이 번 반장, 부반장이 모두 남학생인 경우, 모두 남학생이라는 얘기는 반장도 남학생 중에서 뽑고요. 부반장도 남학생 중에서 뽑는 거죠. 남학생은 네 명이에요. 그러면 반장 네 명 중에서 뽑고 남은 남자 세 명 중에서 부반장을 뽑으면 모두 남학생을 뽑게 되겠죠. 삼 번 반장, 부반장 중에서 적어도 한 명은 여학생을 뽑는 방법의 수는, 그렇죠? 전체 경우의 수. 일 번 모든 방법의 수, 열 명 중에서 반장, 부반장 뽑는 모든 방법의 수 구십 가지에서 이 번 반장, 부반장 모두 남학생을 뽑는 방법의 수 열두 가지를 제외하면 적어도 한 명은 여학생이 뽑힌다는 거죠. 이렇게 적어도 한 명은 여학생을 뽑는 방법의 수를 모든 방법의 수에서 둘 다 남학생을 뽑는 경우를 제외한 것으로 구했어요.